와, 너무 쉬운데 이러면. 제가 암살자 저격수는 진짜 마스터를 했거든요. 하요.
개웃기네. 와, 워터파크 안전요원이다.
이거 던전 시체고 스코피킬이거든요. 방금 누가 스누피님이랑 한 아시나요 혹시?
저 잠깐만요. 저 여기에 시체가 하나가 더 있어요. 보일러실에 시체 있는데 마이크님이랑 명부님 가만히 서 계시네요. 두 분 시체 밑에서 뭐 하시는 거죠?
저희도 와서 방금 막 본 건데?
근데 신고를 안 하시고 가만히 서 계시던데.
아니에요. 이거 뭐예요? 라고 하고 있었는데 지금 리포트이 울린 거예요. 제가 리포트 할게요. 라고 못 들었어요?
네, 네, 그 말 안 들렸어요. 저는 실험실에서 왔기 때문에.
아.
링크 따도 될까요?
일단 몽실님 시체 좀 추려볼까요?
일단 맞아요. 던전 어디 시체예요?
제가 뺄 수 있는 사람 스누 던전에서 터널 가는 입구고 스코프 위에서 날라왔어요. 돌려서 왔을 수도 있고 바로 쐈을 수도 있고.
그럼 캐거님,
네네.
지금 열두 시 관목이잖아요. 맞죠?
촛불이요.
그러니까 열두 시에 촛불이 있어요?
네, 열두 시가 촛불이고 열한 시가
네, 세 개짜리.
아, 촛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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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촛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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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촛불. 그 위치인데.
이거 터널에서 온 거예요. 이거 빨리 링크 좀 따주세요.
저 방금 골동품에서 내려왔어요, 사물함으로. 그 옆으로 복도, 오른쪽 복도에서 누구 우르르 지나가긴 했는데 색깔 못 봤어요.
현재님 어디에요?
T자요?
피피님?
비시리님을 죽여야겠네요.
T자에 카요님이랑 같이 있어요.
네, 길 안내해 주신다 그랬어요. 제가 길 모른다 그래서.
네, 현재
갑자님 어디에요?
강당.
같이 있는 사람 있어요?
혼자.
명, 명부님 어디에요? 한시라고 하셨고 아농님 어디?
저 방금 저기에서 내려와 골동품 보관실에 내려서 사무, 사물함. 그때 저 움직이는 거 보셨어요?
스누피님이랑 아까 같이 있었던 맞죠 맞죠?
네네네, 맞아요.
어디라, 어디라고 하셨죠?
저 명부님 옆이요.
비시리님 어디? 비시리님?
저 안낀동.
하연님?
저 피피님이랑 같이 길 안내 받고 있었어요.
아, 죄송합니다.
피피님한테.
깜빡했어요. 펠리컨님?
저 독서실 강당 사이요.
그러니까 열두 시에 캐거님 있는 거 확인하고 난 다음에 보일러실에 테이블에, 아 몰라, 아무튼 그렇게 됐어요. 그 다음에 안낀동 왔어요.
펠리컨님은 봤어요?
누구요?
펠리컨님은 저 봤어요? 나 서로
안낀동이 없던데요? 안낀동이 없던데?
저는 독서실 강당 사이라고 말했는데요.
아, 비시리님 말고요.
네, 없어요.
아, 잡채님.
이거 스코프 스코프 오브런님만 본 거예요?
뭘, 뭘 봐요?
네네, 저만 봤어요.
그 오픈
그냥 펠리컨이
듣자마자 바로 신고해가지고.
저도 봤어요.
제가 위치 말하기 전에 말씀하셔가지고 안 될 가능성이 높긴 합니다.
그러니까 위에서 왔으면은 어때요?
터널에서 왔대요. 터널? 터널, 터널, 터널.
아, 스파이, 스파이판인데.
아, 맞다, 스파이. 아, 아, 터널 가다 썰릴 것 같냐, 왜. 아.
피치치 실갑 앞이네요. 이 사람 방금 죽었는데.
또
실갑 앞이에요.
실갑이 어디요?
실각 앞이면 명부님, 명부님 two step.
심지어 가보다.
저 명부님 비둘기 꽝꽝꽝에 하연님 이렇게 계시거든요. 이분 시체 두 번 발견했을 때 같이 있었으니까 그냥 달죠?
저, 에?
일단 명부님 비둘기라는 거죠?
예? 아니요, 아니요.
아니, 근데 저는 터널에서 막 나온 참에 이제 명부님 저 터널에서 막 나온 거 보셨죠?
저 이거 말해도 될까요?
네.
하연님이랑 같이 얘기하고 있을 때 스코프 날라왔어요, 위에.
예. 아, 그랬어요?
제가 그래서 네, 제가 그래서 노래 부르고 있었던 거 못 봤어요?
송곳니.
아니, 노래 부르는 거 봤죠. 근데 스코프가 지나간 거 못 봤어요. 사람들 지나가는 거 파악하고. 하나로.
이거 그럼 스코프
네, 그래서.
터널에서 막 나왔거든요.
링크 따봐요. 저 이거 잡채님 창고에 냅두고 지금 왔었으면 잡채님 혹시 지금 어디에요?
강당이야, 강당.
그러니까 명부님이 어디였는데 위에서 날라왔다는 거예요?
그러니까 그 꽝꽝꽝 하는데 바로 예, 밑에 하연님이랑 그 입구 터널 들어가는 입구 쪽에 있었어요.
그 던전에 계셨어요. 네, 저 터널에서 막 나오는 길에 명부님이 그 앞에 계시더라고요.
근데
처음엔 저 썰라는 건가 싶어서 살짝. 근데 현재우리님 오시고 그때 마지막.
명부님이랑 하연님이랑
명분은 송골매네.
같이 있었다고 했는데 한 명만 스코프를 보는 게 말이 되나요?
제가 위에 있었어요.
저 그리고 일단은 명부님도 일단 시체, 시체 옆에 지금 두 번째거든요.
아니 시체 옆이 아니라니까요.
근데
아,
옴뇸뇸 마이크 한번 잡아도 될까요?
네.
네.
잡채님 강당 어디세요, 지금?
강당 지잡기 미션 하고 있는데요. 캐거님이 저 가는 거 봤을 텐데.
네, 가긴 봤어요. 그 저는 현재우리님이 그러니까 현재우리님이 갑자기 창고에서 사라져가지고 잡채님이 먹었나 생각했는데 대수지 송골매판이더라고요.
잡채님 안 돼요. 움직였어요.
아, 그럼 벤트직인가? 그것까지 생각을 했는데 살아계셔가지고 현재우리님 저기 실갑에 있다고 하고 잡채님 오른쪽 간 거면 맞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지목을 해본 거고
그러니까 옴뇸뇸님 올라온,
저격수 킬이면 잡채님은 안 돼요.
아,
옴뇸뇸이 서입에서 올라온 사람이잖아.
누가 실갑에 있다고요, 지금?
이, 이 시체, 아, 잘못 찍었다. 시체 위치가 실갑이래요. 나 누구 찍었냐?
실갑이 뭐예요 도대체? 실갑이 어디예요?
실,
실험실 갑옷
실험실.
실험실 갑옷.
앞.
아, 아, 갑옷.
갑옷.
비실이님 어디세요, 지금?
저 구덩이 내려갔어요.
저
근데
건설사에서 창고 사이.
옆에서 누가 오른쪽으로 지나가는 거 봤는데.
구덩이 어디로 내려오셨어요? 제가 구덩이에서 올라왔는데 기실님을
도도새인가?
뭘 구덩이에서 올라왔어요?
못 봤는데. 아,
창고에서 내려갔어요. 창고에서.
일단은 스파이,
창고에서 내려갔을 때 나랑 반대로 갔으니까 뭐.
일단은 스파이 판이니까 자투할게요, 저는.
아, 스파이판이에요?
네.
오케이.
다들 자투하는 거 개웃기네.
아, 난 죽기 싫, 난 총 맞기 싫거든.
잠깐만.
나도 총 맞기 싫거든.
어, 근데 자투를 안 하신 몇 분이 계세요. 그중 송골매 있다.
미션 미션.
님 어디 계셨어요?
그
와, 레전드 사건 발생. 우리 두 명 잡았어요. 명분님이랑 마이크 영화교우님 더블 킬하고 터널까지 들어감.
겉봐요. 제가 그분 서 있었다 그랬잖아요.
명분님부터 달죠.
명분님
저 오리 아닌데.
그럼 이거 누구부터 달아요?
명분 명분 명분부터.
아, 저 말할게요.
명분,
명분님 송골매입니다.
명분 먼저 죽여.
저도 송골매요. 저는 송골매요.
저 오리 아니에요.
명분.
명분 먼저 죽여. 그 다음에 마이크님 죽여.
우연히 오리를 만나게 돼서 기뻤습니다.
확인.
뭐야? 오리하고 송골매하고 짝지은 거예요?
네, 시작하자마자 만나게 됐어요.
제가 발견했거든요.
기쁩니다.
그래, 공합.
어, 근데 어떻게 알았어? 왜 신고 서로 안 했지? 레전드.
네. 오리 맞아요.
여러분들의 정의로운 칼이 죽였습니다. 제가 의심을 두 분을 하고 있었는데 한 분은 달렸고 한 분은 제가 썰었고요. 이상입니다.
좋았어요.
건띠 할게요.
근데 이거 자투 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이제세?
뭘 자투를 해요?
네, 맞아요.
스파이 때문에 자투를 해봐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. 아까 자투 안 하신 몇 분이 계셔서.
그러면
어차피 근데 송골매 죽었고
아, 송골매, 아, 맞다. 죄송합니다.
그런 걸로 하지 마요. 비매자, 비매잖아요.
저는, 저는 송, 송골도 잡았고 오리도 잡은 확신입니다.
잡진이 그런 말 하면 썰려요.
근데 저도 지금 뭐
네, 자투 잘못하다가 그냥 달려 그냥 달려 죽을 수 있어요.
아, 아, 나 숨어 다닐
너무 어지럽네. 저 여기 아직도 모르겠어요. 적응이 안 돼요.
아무나 써셈.
열한 시 시체. 어, 실험실에 스누프님이 썼던 것 같은데? 맞아요?
맞아요. 거기서 잠수였.
그니까 <coughs> 위치 따보죠. 지금 문 닫혀가지고 가봐야 어디 많이 못 갔을 것 같아요.
문 닫힌 거면 저격 가능성도 있겠네요.
그니까요.
근데 저 지금 독서실에 감금됐어요.
하연님 맞아요.
펠리칸님은요?
저 불 꺼질 때 하연님이 강단 내려가는 거 보고 어딘가에 숨어 있어요.
저 근데 독서실로 들어갔다가 잠깐 미션 한다고 독서실에 감금돼서 저도 못 나갔거든요.
잡채님 어디 있어요?
저는 확신이니까 빼주시죠.
오케이. 빼고 스누피님 어디 있어요? 아, 스누피님 있고.
아까 실험실 보일러실 잠수.
그럼 되는 게 제가 이 발견한 동선이 안긴동 입구까지 갔다가 이 다쳐가지고 어, 열한 시 가봤는데 역시 죽어있고.
근데 이거 하기 직전까지 제가 캐거님, 캐거님이랑 같이 있었거든요. 저기 안길동 근처에.
누구요?
그죠?
네, 맞아요.
그, 캐거, 네, 같이 잠깐,
그래서 제가 따라오지 말라고 저 링크 안 한다고 말씀하셔가지고 하연님은 강다주 내려갔고.
네. 그래서 그분은 뭐 안길동 근처 어딘가로 가셨고 저는 그냥 쭉 내려가서 강당에 잠깐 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저희 둘.
어쨌든 캐거님, 하연님 쫄림이시고.
근데 저격수는 서로 못 빼긴 해요. 저는 못 빼드려요.
네, 말이 다르죠.
난 이게 스코프면은 옴뇸뇸님 이거 일 턴 때 정확하게 스코프 어떻게 날라왔어요?
터널에서 올라왔어요. 터널에서 왼쪽으로 가장자리로 빠져가지고 실험실 옆 복도로 와서 내려갔어요, 다시.
그러니까
그러니까 위에서 온 것처럼 보였을 수도 있어요. 밑에서 본 사람은. 근데 위에서 있던 사람은 유턴한 걸 봤죠.
이거 비, 비시리님, 스누피님 빠져요? 그 저격에도?
어떻게 빼요? 저는 못 빼죠.
저는 카스미님이 빼주신 현실구라 안, 저는 잠수였다고 말씀드렸.
어,
이게 뺄 수 없는 게 불이 꺼지고 문이 닫힌 상태이기 때문에 뺄 수가 없고.
근데 저는 이게 저격킬 같진 않거든요.
음,
왜냐면은 아까 내 안에 우리님하고 마이크 영님 읽는 거를 제가 보면서 그 나중에 왔기 때문에 내 안에 우리님이 마이크님을 썰었다 했잖아요.
네.
마이크님이 우리라고 하면 하면 저분이 내 안에 우리님의 카로리가 아니어가지고 못 썬 게 아닌가 이 생각도 들거든요.
아니 근데 그러기에는 마이크 영님이 그 시체 두고가 정확하게 있었어요.
네, 저분은 칼일 거예요. 네.
그냥 두 명이서 시체
네, 일,
저 그럼 이거,
두 개 두고 간 거여서 칼 카로리가 맞아요.
근데 마이크 형님은 그럼 저격수는 아닌 거예요?
네, 카로리가 맞아요.
모르지.
무조건 카롤이고,
마이크
저 이거, 어, 저 이거 캐거학개론님 한번 밀어보고 싶거든요.
네. 아, 저도
아니, 저분
그니까
근데
저랑 계속 같이 있었어서 사실.
일라 때부터 의심이 있어가지고.
이게 엄냠냠님이 그 왼쪽에서 왔다길래
일라 때 저는 저 될 수가 없어요. 순 저는 애초에 빠졌는데.
아니, 이거 마이크님 카로리가 맞긴 해요.
무조건 카롤이에요.
그러니까 이거 저격이 남은 게 가능성이 높음.
네. 그러니까 무조건 왜 저분이 보일러실에서 칼로 썰었잖아요.
펠리칸님 자꾸
보일러실에서.
일단 도도새 컷. 뭐예요, 님? 암살이야?
아, 누구?
아, 직업 뭐예요, 직업?
암살.
직업 아는 거 없어요? 벤트지 뭐 이런 거?
없어.
직공하자고 할 테니까 제가 한번 잘 해봐요.
어, 몰라.
가서 한 명만 썰어봐요.
하연님, 저는 오리 감싸주는 비둘기라고 안 했어요. 이거 하연님 경크, 창고, 문 닫고 썰었는데 저 오리 잡는 비둘기. 이거 저격수 아니고 카로리.
아니, 잠시만요.
수고하셨습니다.
야,
아까 맞잖아.
아니, 이거밖에 하나 못했는데?
직공을 왜 해?
와, 오리가 둘이야?
아, 레전드.
이게 내가 위에서 왔, 나도 물어봤는데 왼쪽에서 왔다길래.
자, 아, 뭔가 이거 열한 시 수는 안 될 것 같아서 구덩이 쌌는데.
아, 레전드다.
근데 저 지금 킬한 게 딱 두 개밖에 없어요. 방금 킬한 거랑 저 비둘기 잡은 거 다예요, 사실.
어,
잘하셨, 잘하셨어요.
한 게 없어.
잘하셨어요. 근데 진짜 잘하셨어요.
나,
그러니까 왜 이렇게 잘, 아, 진짜.
아니, 사람을 못 만났어요. 진짜 킬
뭐야.
아니, 이거,
타임 다 되고
오리가
아니, 이거 저격밖에 안 남았다고 얘기했는데 지금 빼주잖아요.
사람이 꼭 없어.
개건이 저격 아니라고. 이거 딱 봐도 오리라니까.
아하.
아, 왜 그래요? 오리 골라주세요, 우리 잡채님.
이거, 저 그,
뭐 아무튼 캐리.